어? 에너지붐? 이게 뭐야? 어, 뭔가 에너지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와! 에네르기! 우와! 네, 안녕하세요. K's TV입니다. 광고 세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푸드올로지 에너지붐. 네, 이번에 소개한 에너지붐은 저번에 소개했던 터보붐의 자매품으로 강력하게 유지되는 에너지가 필요하신 분에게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이 에너지붐을 섭취하면 활력이 넘치는 일상생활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넘치는 에너지를 준다고 합니다. 터보붐과 마찬가지로 에너지붐에 들어있는 아르기닌은 체내 산화질소 생성, 암모니아 배출, 신진대사 활성, 단백질 합성 등에 관여하는 굴과 장어의 핵심 성분일 정도로 중요한 성분이에요. 에너지붐에 들어있는 아르기닌의 체내 형태인 엘아르지닌의 함유량은 한 포 기준 육천구십 밀리그램에 달한다고 하는데, 이는 장어보다 서른두 배가 넘는 함유량이라고 합니다. 또한 에너지붐도 세계적인 식품 인증인 코셔 인증과 할랄 인증 모두 획득한 아르기닌 원료를 사용했다고 해요. 까다롭기로 소문난 코셔 인증과 할랄 인증을 받은 원료를 사용한 제품인 동시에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에이치에이씨씨피 해썹 인증을 받은 제품이란 점, 그리고 믿을 수 있는 국산 아르기닌 원료와 국내 오랜 기술력으로 만든 이 제품에 대해 믿음이 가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죠. 주요 소재로 진생베리와 녹용을 사용한 점과 부원료로 비씨에이에이, 십 종 아미노산, 특허 원료인 진생베리 녹용 홍락 추출액, 야관문 농축액, 타우린, 수박 과피 추출물 분말을 채워 넣은 점도 좋게 느껴져요. 네, 그리고 이렇게 제품 보시면 안에 한 이십 호 정도로 있어요. 그리고 또 좋은 말 쓰여 있는 이렇게 설명서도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네, 이렇게 제품은 스틱형으로 한 포로 돼 있어요. 한 포당 십팔 밀리리터라고 합니다. 이렇게 스틱으로 간단하게 되어 있어서 뭐 먹는 방법도 간편하게 그냥 뜯어서 바로 섭취해도 되고 탄산수에 타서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탄산수를 조금 좋아하기 때문에 탄산수를 한번 좀 준비해서 같이 먹어볼까 합니다. 네, 탄산수 준비해 왔습니다. 네, 한번 스틱 한번 넣어보고 마셔볼게요.
탄산수에 섞어보니까 좀 맥주의 느낌이 나네요. 네, 그래서 탄산수에 에너지붐을 넣은 이 제품 한번 먹어보고 제품에 대한 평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상큼한 레몬 맛이 좋네요. 특히 탄산수와 섞어 마시니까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는 것 같습니다. 뭐 그리고 이거 하나 먹어보니까 확실히 뭐 에너지가 충전되는 느낌도 있네요. 그래서 제 이 제품에 대한 한 줄 평과 별점은요. 네, 이 제품에 대한 평가는 이렇고요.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여러분께 찾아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s 티비였습니다.